전 세대 어코드가 십 일 국내 시장에 출시됐다. 더욱 강력해진 브이텍 터보 엔진과 혼다가 독자 개발한 십 단 자동 변속기로 역대 어코드의 정점으로 평가되는 모델이다. 정우영 혼다 코리아 사장은 신형 어코드는 역대 어코드 사상 가장 강력한 경쟁력과 압도적인 자신감으로 혼다만의 달리는 기쁨을 경험하게 할 것이라고 말했다. 전고를 낮추고 전폭과 휠베이스를 늘리는 저중심 설계를 기반으로 개발된 십 세대 어코드는 새로운 보닛과 패스트백 디자인, 새로운 레이저 용접 기술로 매끈하고 에너지 넘치는 스타일링을 보여줬다. 인테리어는 개방감과 쾌적함을 강조하기 위해 고급스러운 소재를 대폭 적용했으며 혼다의 차세대 인테리어 컨셉을 적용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버튼식 기어 시프트 등 첨단 사양도 제공한다. 파워트레인은 일 점 오 터보와 이 점 영 터보 스포츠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구성됐다. 이 점 오 터보는 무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최고 출력 백구십사 마력, 최대 토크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성능을 발휘한다. 연비는 복합 기준 십삼 점 구 킬로미터 리터. 십 단 자동 변속기를 처음 맞물린 이 점 영 터보는 최고 출력 이백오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의 성능을 갖췄다. 연비는 복합 기준 십 점 팔 킬로미터 리터다. 삼 세대 아이엠엠디 시스템이 적용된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영 디오에이치씨 브이텍 엔진과 이브이씨 키로 백사십오 마력의 최대 출력과 십칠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최고 출력, 십팔 점 구 킬로미터 리터의 복합 연비를 달성했다. 혼다 센싱, 레인 와치 등 첨단 안전 사양과 주행 환경과 노면 상황에 맞춰 댐퍼의 감쇄력을 조정하는 어댑티브 댐퍼 시스템을 탑재해 증차감을 높였다. 가격은 일 점 오 터보 삼천육백사십만 원, 이 점 터보 스포츠 사천이백구십만 원, 하이브리드는 이엑스엘 사천사백사십만 원, 투어링이 사천오백사십만 원이다.